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어, 오늘 장을 이렇게 보시면, 어, 삼백육십사 점 오공에서 갭으로 떼어서 어, 삼백칠십 점 칠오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뭐 한 오 포인트 이상 뛰어 올려서 바로 쌓아 올려서 삼백칠십이 점 오공에 갖다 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옆으로 결국은 횡보인데, 아, 일봉상으로 보면 예, 갭으로 뛰어 올려서 쌓아 올린 겁니다. 예, 저의 원래 시나리오는 오늘은 이렇게 보합, 그리고 내일 쌓아 올릴 줄 알았는데, 어, 삼백칠십이 점 오 위에서 끝이 났다. 그러면 그 다음은 삼백칠십칠 점 오인데 여기에 보시다시피 오늘 삼백칠십칠 점 오까지 여기에다가 딱 갖다 놨습니다. 물론 삼백팔십이 점 오 요 자리에 갖다 놓은 것은 아, 풋 삼백육십칠에서 삼백칠십이까지의 이 매도 금액이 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콜 쪽은 콜 삼백칠십이에 대량으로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보시면 선물 매수, 콜 매수, 그리고 삼백칠십오부터 삼백칠십칠까지 매도를 했습니다. 그 누적을 보시면 이 삼백칠십이 자리, 이 자리가 결국은 지지가 된다면 예, 삼백칠십칠 점 오까지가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 가능한 거고, 삼백칠십이 점 오를 지지하면 대략적으로 삼백칠십이에서 삼백칠십칠 이 사이가 되겠죠. 오늘 이렇게 보시면 콜 매수, 그리고 내가 쪽에 풋 매도, 그리고 선물 매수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전제 조건이 오늘 보시면 십이 점 사오, 풋 삼백팔십오에 십이 점 사오, 그럼 중간값이 삼백칠십이 점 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삼백칠십이 점 오에 지지가 된다면 그 다음은 삼백칠십칠 점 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또 삼백칠십칠 점 오를 뚫고 올라간다면 그 다음은 삼백팔십칠 점 오다 이렇게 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내일장이, 내일장 딱 지지를 보면서 삼백칠십이 점 오를 지지를 하느냐, 그죠? 그리고 내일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풋 매도 콜 매수가 나오는지 아니면 콜 매도가 나오는지 이것을 잘 봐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삼백칠십이 점 오를 지지를 한다면 일단은 예, 안전빵이다. 예, 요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옵션 복합을 한 번 더 보면, 어, 이 자리에 여기 가만히 보시면 풋 삼백칠십까지 만 오천 계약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삼백칠십오까지 보시면 미결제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러니까 이 삼백칠십오가 넘어가려고 하면 풋 삼백칠십오부터 요 자리 이 미결제가 증가되어야 된다 라고 우리가 예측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내일 상승으로 간다면 일단 풋 매도 내가 쪽에 나와야 되고 선물 매수 나오고 콜 매수 나오면서 이 삼백칠십이부터 팔십 요 사이에 미결제가 또 증가되어야 된다. 그러면 오르고 오르고 또 올라간다. 이렇게 아, 이야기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누적을 보시면 여전히 상방으로 되어 있다. 그리고 옵션, 선물 옵션을 보면 옆으로 지금 횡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위로 가도 아래로 가도, 예, 아래로 가도 이거 이상 여기까지, 지금은 여기가 손실 보고 있지만 여기까지 올라가는 경우입니다. 이게. 그래서 요 자리가 삼백칠십일 점 대략적으로 막 육십, 이십오 이렇게 잡는 게 낫겠죠. 요 자리인 겁니다. 아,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같은 이야기지만 어, 선물 삼백칠십이 점 오를 지지를 해야 된다. 지지를. 그리고 아, 하나 더 붙이면 차트에 이렇게 보시면 콜 삼백육십칠, 잠시 좀 콜 삼백육십칠을 이렇게 보면 오늘 일봉상 이렇게 보면 요 오늘 고가가 오 점 구공까지 올라갔어요. 종가가 오 점 사구에 끝났어. 근데 요날 사월 십이일이 장 시작하는 기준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가 구 점 육사, 구 점 육사고 종가가 칠 점 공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월요일날 사월 십오일이 시가가 오 점 육칠이고 종가가 오 점 구육입니다. 근데 오늘 고가가 가만히 보면 오 점 구공이에요. 그러니까 최소 이 시가 오 점 육칠을 넘어가지고 오 점 구육까지는 넘어가야 상방이라고 이야기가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한 적 있을 거예요. 방송 중에. 상방은 외국인들이 하방을 해놨는 거를 포지션을 바꿔야, 바꿔서 구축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손실이 나더라도 충분히 예, 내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서 위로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하방은 그냥 쭉쭉쭉 밀어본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손실을 만회하기 위한 포지션 구축이나 멘탈을 좀 이렇게 여유를 주는 그런 거 없이 하방은 그냥 폭포수처럼 흘러내립니다. 하지만 상방은 충분히 여기서 이렇게 올려서 내가 손실을 받더라도 이 지점에서 충분히 예, 손실 난 거를 회복할 수 있는, 즉 포지션 구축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주기 때문에 예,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반면에 오늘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은 당일날 요 지점에서 못 먹었다. 요게 그죠? 아홉 시 구 분 사십오 분에 시작해서 대략적으로 이십, 삼십 분 안에 이 지점에서 수익을 못 내면 정말 이 지한장에 예, 수익 내기 힘든 그런 구조인 겁니다. 그래서 상방은 좀 여유가 있는데 하방 헤지는 필수다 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거고, 또 이 자리에서 콜 삼백육십칠이 오 점 오를 넘어서 최소 오 점 팔오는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예, 상방이다. 그런데 오늘 엄청나게 눌린 거 아닙니까? 결국은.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내일 만약 위로 올라가는데 이 자리 시가, 아, 종가가 칠 점 공인데 이 칠 점 공이 못 넘어갔어. 그리고 오 점, 시가 오 점 육칠이고 고가 육 점 일일인데 이거를 못 넘어가면, 그리고 내일이 만약에 콜 매도가 나온다. 선물은 뭐 그냥 보합을 하더라도 콜 매도가 나온다면, 아, 선물, 아, 삼백칠십오가 대략적으로 삼백칠십오에서 삼백칠십칠 점 오가 고점이겠구나라고 우리가 예측 가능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어, 콜 삼백육십칠이 오 점 오 넘어가는지 잘 보셔야 되고, 지금 풋 삼백칠십칠이 지금 오 점 사오인데 이거 지금 양매도 형성되는 거 아닙니까? 야간장에서 지금. 예. 거의 밤에 오늘 내일 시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이 오 점 오, 삼백육십칠, 아, 콜 삼백육십칠, 풋 삼백칠십칠에 오 점 오 싸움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요렇게 보시고 콜 삼백칠십과 풋 삼백칠십오에 삼 점 삼삼도 잘 봐야 된다. 예. 이렇게 요런 관점에서 보면 되지 않겠나, 아, 그런 생각입니다. 일단은 상방은 보고 있었는데 오늘 바로 갭을 띄어 올렸기 때문에 참 이게 기본적으로 상방이라는 거를 깔고 있어도 그날 당일 당일 디테일 하면은 그때그때 대응이 예, 최고인 수인 것 같습니다. 시장 따라가는 것이 예, 최고다. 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결론을 짓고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일 아침에 만일에 어떤 변동사항이 있으면 올리고 없으면 그냥 지나가는 걸로. 예, 수고하셨습니다.